정형외과 전문가가 참여하여 개발한 교정 신발입니다. 인체공학적 설계에 기반하여 평발, 내반족, 무지외반증 등의 증상을 효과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발 통증, 다리 부종, 무릎 통증을 개선합니다. 최고급 소가죽으로 제작된 편안한 착용감을 보장하면서도 뛰어난 통기성을 갖추고 있습니다. 육 센티미터의 굽을 신으면 다리가 길고 곧아 보인다. 때에 강하고 내구성이 있으며 미끄럼 방지 및 방수입니다. 발이 넓거나 발이 두껍거나 발등이 높아도 착용할 수 있습니다. 운동화보다 더 편안합니다. 절대로 떨어지거나 끊어지지 않을 것입니다. 더러워지면 물티슈로 가볍게 닦으면 깨끗해집니다. 이 신발은 백화점에서 모두 이십만 원에 판매됩니다. 오늘 온라인 쇼핑몰에서 두 번째 신발을 구매 시 단 만 삼천구백 원에 가져갈 수 있습니다. 백 퍼센트 정품 보장이 됩니다. 수량이 한정되어 있으니